뭐냐? 참이냐? 우야, 아, 또 나갔냐? 야, 이거 막 나가버리는데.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에 이 금오열도에 또 벵에돔이 한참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감성돔 낚시보다는 먼저 벵에돔을 몇 마리 잡고 다시 감성돔 낚시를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벵에돔 낚시를 하다가 이 감성돔을 발 앞에서 또 한 마리 잡았거든요. 찌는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지 파이브 전유동 찌에 오늘 목줄이 일 점 칠오, 원줄이 이 호입니다. 이 호. 또 이 긴 꼬리가 또 나올지 모르거든요. 낚싯대는 또 일 점 이오대입니다. 이거는 아침에 막 들물이 진행이 되는데 초들물이라 물을 막 갖다 밀어붙입니다. 수온을 재보니까 한 이십 도가 나오더라고요. 밑밥은 감성돔 밑밥입니다. 감성돔 밑밥에도 벵에돔이 바로바로 반응을 하기 때문에 밑밥은 감성돔 밑밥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아, 뭔가 입질을 하는데요. 정확히 벵에돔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 수온 같으면 긴 꼬리도 충분히 나올 만 하거든요. 끌어라. 더 끌고 가야지. 그렇지. 오케이. 오, 힘쓰는 거 보소. 이? 뭐가 이리 밖으로 째냐? 강제집행. 또 감성인가? 어, 어. 오늘은 씨알이 좀 되네. 자, 이렇게 감성돔하고 벵에돔을 동시에. 요거는 삼십 한 조금 넘어가는 놈이네요. 힘은 좋은데요. 막 발 앞에 딱 트게 들어오면 입질을 딱 해버리네. 지금 꼬리 잡아야 되는데 물색을 봐서는 충분히 꼬리가 나올 만한 물인데. 뭐야? 상살이냐 벵에돔이냐. 오, 이거는 벵에돔 입질이네. 차고 들어오는 게 벵에돔이네. 벵에돔. 오우씨, 어허이, 나가버렸다. 뚝 끊겨버리네. 꼬리가 있네요. 바로 떠서 한 놈이 물었는데 그냥 바로 강제 집행해야 되나? 오, 야야야야야 야야, 막 끌고 간다. 끌고 가. 와, 끌고 가. 뭔가 얼굴 보자. 벵에돔 아니지, 감성이지. 참이네, 참. 하하, 좋습니다. 참돔이 뭐 벵에돔이 따라 들어와야 되는데 이게 재밌네요. 재밌어. 사 미터.
뭐냐? 뭐냐고? 아이씨, 뭐요? 자, 왔다. 뭐냐? 아, 긴꼬리가 왔, 있는데, 아, 딱 긴꼬리가 한 마리 왔습니다. 한 삼십 센티미터 좀 넘는 긴꼬리네요. 살짝 긴꼬리는 있어야 되는데 살짝 견제를 해줘야 물고 내려가는데, 뭐 깊이 한번 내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 뭐냐? 참이냐? 우야, 아, 또 나갔냐? 야, 이거 막 나가버리는데. 큰 놈이 있긴 있어요. 큰 놈이 있는데 먹지를 못하네. 아, 그래도 들물이기 때문에 고기가 바로 빠지진 않을 건데요. 아직 들물이라. 오케이, 오케이, 왔어. 이거 어느만 어느만 먹겠지. 어디로 가냐? 어느만 먹어야지. 어느만 먹어야 돼요. 아따, 사이즈 좋은데 긴꼬리가. 이거는 오케이, 좋네요. 오, 이건 한 삼십 한 중반 되겠네요. 아, 좋습니다. 결과는 나중에 보여드리고요. 제 예상이 맞았네요. 긴꼬리가 있다는 게 예상이 맞아졌습니다. 큰 놈도 있을 건데. 아씨, 어디로 타냐? 이리 와라. 야, 벽에 이것들 붙어가지고. 야, 야, 야. 아, 아, 이놈은 또 삼켜버렸네. 벽을 막 타고 들어오네. 타고. 가쪽으로 안 나가는데 고기가. 깊숙하게 한번 내려보자. 우차. 오케이. 씨알 좋다. 아, 상살이네. 아, 쏘갔어, 쏘가. 참돔에 쏘가버렸네. 오케이. 오, 힘 좋다. 차, 일로와. 일로 와라. 뭐야 이거는. 아따, 상사리들이 상사리들이 붙어버렸네요. 아, 상사리가 들어가면 안돼.
또 참돔이냐? 아따, 상사리, 씨. 상사리 떼들이 들어와 버렸냐. 아, 깊숙하게 안 내려보자 또. 왔어. 와, 입질이 예민하네, 예민해. 깔짝하면 채버려야지. 안 채면 이것들이 벽에 붙어가지고, 이야, 안 나오네, 안 나와. 걸먼 긴 꼬리인데, 야야, 사이즈가 좋네요. 좋아. 이건 똥뺑이냐? 아, 고기가 깊숙이 내려가 버린 것 같은데 좀 못 빠냐? 이야, 힘 좋다, 힘 좋아. 일뱅이냐? 긴 꼬리네. 이야, 긴 꼬리인데 이거는 별로 안 큽니다. 이. 아따, 왜 이렇게 깊숙하게 내려가지? 걸먼 긴 꼬리인데 씨알이 왜 자라져 버렸지? 긴 꼬리가 자라져 버렸어요. 아, 이놈 벵에돔이지. 이리 와라. 어, 안돼, 안돼, 안돼. 참돔이냐? 참이냐 뭐냐? 참이냐 벵에냐? 도망가는 게 씨, 참돔 같노. 아, 냅다 도망가네 참돔. 아, 심심하진 않아네. 뭐예요? 아, 벵에돔이네 이거는. 오케이. 힘 좀 쓰는데. 야야야, 내려와라. 쓰지 말고. 이거는 감시 같은데요. 에헤. 내려가면 감생이고, 감선생 이런 사이즈를 원하는 게 아닌데. 또 감생이냐? 아, 또 감시 같은데 이거. 감시가 들어와 버렸네요. 아씨, 타작을 합니다. 타작을 해. 또 감선생인가? 아, 감선생 말고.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왜 차고 들어가냐? 이건 또 참돔인가요? 오케이. 힘 좀 쓴다. 참돔이냐 이거는. 감선생이 감선생. 아, 아, 또 이거는 씨알이 좀 되네요. 씨알이 좀 괜찮네요. 씨알이 좋습니다. 이거는 생이가 많네요, 많네. 뭐예요 또?
와, 내려가면 감성돔이, 내려가면 감성돔. 우와, 삼십오 도 들어뽕 해보네 낚싯대가. 일로 와라, 일로 와, 일로 와라고 이 새끼야. 이야, 감생이가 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보자. 이야, 감시 같은데 이거는. 어이, 벤치네 벤치. 에, 돌이 왔어요, 돌이. 와, 고급어종 다 나오네. 사대돔 다 잡았네. 지금 발 앞으로 이렇게 딱 부딪혀 가지고 밑밥이 쌓이니까 발 앞쪽에서 탁 돌아서면 입질하고 입질하고 그러네. 잡어가 없어, 잡어가. 와, 뭐가 또 쪽바냐. 으야, 아, 아, 원줄 나갔다. 원줄이 날아가 버렸어요, 원줄이. 아, 이제 좀 쉬었다 갑시다. 물고 있어. 이리 와라. 와, 뭐가 뻗댄다 뻗대. 씨. 참이냐 또. 아, 참도 많네요, 많네. 밑밥이 완전히 쌓인 것 같은데. 뭐냐, 씨. 환장하겠네. 와, 또 상사리다, 또 상사리. 어, 딱 긴꼬리네, 긴꼬리. 아, 긴꼬리가 깊숙하게 있네요, 깊숙하게. 아가씨. 한 삼십오 정도 되겠네. 일로 와라. 강제집행 아니면 없다. 감생이 막 뭐 내려가고 막. 으아. 한 삼십오 도 뭐 드러풍 해버리고, 안쪽으로 붙으면 감생이고, 깊이 내려가면 또 참도, 중층에는 또 벵에도. 와, 확실히 여수바다가 완전히 달라져 버렸습니다. 올해 올겨울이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는 모르겠는데, 참돔인가? 또 감이냐? 음, 다시. 아따, 많이 무네, 많이 물어. 아따, 뜰채질하기도 귀찮네. 뜰채질하기도 귀찮네. 야, 이걸 보고 타작이라고 막. 우와, 감시가 뭐 완전 피어가지고 벵에돔처럼 물어버립니다. 막. 아, 귀찮네, 귀찮네. 이거는 삼십 한 오. 아, 참 많다, 많네. 들지도 못하겠다. 와. 우와, 우와. 어휴.
야, 열한 시네, 열한 시. 열한 시밖에 안 됐는데, 아이고, 오늘은 좀 일찍 접어버려야 되겠네.